안녕하세요. 공작기계 OneCNC 캐드캠 머신 채널 머신짱입니다. 이번 영상은 저번 영상에 이어서 다중 반복 작업 2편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어 가지고 보충적으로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저번에 요 그룹에서 더블 클릭했어. 여기 보면 다중 반복 작업 1에 들어갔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다 활성화도 되고 다 작업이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번에는 여기에 이제 페이스 가공 요 툴 패스 내놨잖아요. 이거를 더블 클릭에 들어가 가지고 여기에 또 다중 반복 작업을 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요거를 딱 클릭, 다중 반복 작업을 클릭해 볼게요. 딱 클릭. 자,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저번과 다르게 여기 제가 풀 버전인데도 여기는 다 죽어 있죠. 요거는 또 죽어 있습니다. 그룹에서 더블 클릭해서 들어갔을 때 하고 지금 개별적으로 여기 페이스 가공, 뭐 윤곽 가공, 뭐 포켓 가공 요렇게 여러 개 있잖아요. 요 개별적으로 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들어갔을 경우에는 뭡니까? 요거 하나만 딱 활성화됩니다. 요거 안 됩니다. 이거 안 되죠. 예, 클릭이 안 됩니다. 요거만 딱 됩니다. 그러고 요거 뭡니까? 여기 보시면 전체적으로 삭제를 해볼게요. 이제 삭제. 예. 자, 그러고 이쪽에 보시면 기계 좌표계 선택이라고 되어 있죠. 여기도 보니까 안 됩니다. 죽어 있습니다. 이렇게 비활성화 되어 있죠. 요겁니다. 여기 좀 차이점입니다. 개별적으로 들어갔을 때는 요거 하나만 사용할 수가 있고요. 그러고 기계 좌표계도 설정할 수 없고요. 그죠? 여기 아무 그냥 자동적으로 뭐 54면 자동으로 설정이 됩니다. 그죠? 그렇게 됩니다. 그죠? 여기서 뭡니까? 여기서 배열 복사 해볼게요. 여기서 배열 복사. 자, 그러면 요게 뭡니까? 4개 400, 거리 400. 그죠? 4개 거리 400. 이렇게 돼 있죠? 확인 누를게요. 그러니까 요렇게 딱 나오죠. 16개가 딱 나온다니까. 그죠? 자, 그러고 뭡니까? 확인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뭡니까? 요 개별적에도 곱하기 15개가 딱 나오죠. 그죠? 이렇게 딱 나옵니다. 위에도 15개 있고, 그룹에 들어갔을 때도 15개가 있고요. 그러고 개별적으로도 15개 딱 선택이 딱 되죠. 자, 보시면 이렇게 축소시켜 볼게요. 그러고 요걸 딱 클릭해 볼게요. 그러니까 툴 패스가 이런 식으로 요 작게 볼게요. 이러니까 15개가 이런 식으로 딱 나오죠. 요 보시면 이런 식으로. 그죠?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그죠? 하나, 둘, 셋, 넷. 16개 이렇게 딱 나오죠. 그죠? 그죠? 이런 식으로 딱 나옵니다. 그죠? 개별적 하니까 이 화면에서 요 개별적에서 곱하기 15개 이렇게 딱 하니까 여기서 툴 패스 이렇게 딱 나오죠. 그죠? 그죠? 그런데 요거 뭡니까? 요거를 딱 클릭해 볼게요. 요거를 클릭하니까 요거를 딱 요거 클릭하니까 나오는데 위에 거 그룹에 딱 클릭을 했어요. 그러니까 안 나오죠. 툴 패스도 안 나오고 안 나옵니다. 그죠? 이거는 확인하려 그러면 됐는지 확인하려 그러면 요거를 더블 클릭, 그룹에서 더블 클릭해서 뭡니까? 시뮬레이션 요거를 돌리든지, 그죠? 요걸 미리 보게 해볼게요. 요래 해가지고 아, 지금 이렇게 가공하는 거나 이렇게 확인이 되잖아요. 그죠? 요렇게 확인하시면 되고요. 그룹에서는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고 뭡니까? 요거는 요 밑에 거는 여기서 바로 직선적으로 나오죠. 이렇게 나와가지고 뭡니까? 이렇게 얘가 뭐 공격을 미리 보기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화면에도 나오고 시뮬레이션에도 이렇게 나오죠. 요겁니다. 두 개 다 나오겠죠. 요건 여기 또 차이점이겠죠. 이거죠. 요겁니다. 자, 그러고 지금 여기 보시면은 그룹에도 15개가 있고 여기 밑에도 개별적으로도 15개 있죠. 그러면 뭡니까? 이 툴 패스가 30번이 돕니다. 요걸 잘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죠? 제가 한번 해볼게요. 더블 클릭해서 공공의 미리 보기 있죠. 요걸 딱 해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지금 이거 확대해 볼게요. 이렇게 되죠. 지금 보니까 그죠? 요까지 끝나야 되는데 또 막 지금 하고 있죠. 또 이쪽으로 막 옆으로 가면서 또 그죠? 또 반복적으로 막 또 가공하고 있죠. 이러면 이상하죠, 뭐가요, 그죠? 그게 뭐냐면 개별적으로도 있고 그룹에서도 15개 있고 개별로도 15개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반복적으로 여러 개 많이 나오죠, 이러. 그렇죠? 계속 나오죠, 그죠? 이거 그 원인입니다. 아시겠죠? 이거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룹에도 있고 여기서 또 계속 반복적으로 막 나오죠. 그죠? 계속 나옵니다, 지금. 요 위에도 또 나오고 또 나오고 또 이거 또 나오죠. 또 이렇게 나옵니다. 엄청 많아졌죠. 그죠? 이게 그러니까 30개가 된다 이 말입니다. 30번 반복적으로 이렇게 됩니다. 그럴 경우에는 그룹을 하지 마시고요. 요거 둘 중에 하나만 쓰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요거 그룹을 내가 지어 볼게요. 반복적으로 요거는 없음 있잖아요. 확인 눌리잖아요. 그러면 뭡니까? 아, 요걸 해야 되겠네요. 요거를 뚫게 해서 다중 반복 여기서 없음 할게요. 그러면 확인 눌리잖아요. 그러면 여기 사라져죠. 15개가. 그러면 뭡니까? 요거를 만약에 그룹에서도 내가 실행하고 싶다. 그러면 시뮬레이션 해볼게요. 그러면 15개만 딱 나옵니다. 자, 미리 보기. 자, 이렇게 해볼게요. 아까와 좀 차이가 날 겁니다. 자, 딱 15개만 딱 나오는 거죠. 여기 보시면. 자, 이렇게 됐죠. 요까지만 딱 끝나죠. 아까는 막 이까지 막 나오는데 지금은 요까지 나오죠. 요거 차이점입니다. 요거 알고 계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요겁니다. 여기에 이제 개별적으로 들어가서 하는 겁니다. 요거 딱 들어가 볼게요. 더블 클릭해서 다중 반복자하고 클릭하면 아까 요거 말씀드렸지만 요거는 비활성화 되어 있고, 그죠? 여기 좌표가 안 되죠. 이거 클릭할 수도 없죠. 없고. 그리고 요거는 뭡니까? 요거 하나만 딱 나온다. 요거는 다 죽어 있습니다. 그죠? 여기서 그냥 배열 복사라든지 이동 복사 하시면 됩니다. 그죠? 그죠? 뭐 나는 요거를 그냥 한 개 끄고 싶다 그러면 여기 반복 있죠. 요 반복 on off 있죠. 요거 딱 끄면은 이렇게 비활성이 되죠. 그럼 15개만 딱 나옵니다. 요것도 조금 알고 계시면 되겠죠. 그러면 요거는 툴 패스가 안 나오겠죠. 그죠? 여기서 확인 눌러볼까요? 확인. 자, 그러면 여기에 15개에서 14개 바뀌었죠. 그러면 뭡니까? 한 개가 뭐가 좀 빠졌겠죠. 볼까요? 미리 보기 해볼까요? 자, 그러면 좀 빠졌겠죠. 아까 on off를 해버렸잖아요. 그러면 뭐가 좀 빠지겠죠.
자, 그러니까 여기 하나가 빠졌죠. 그죠? 요겁니다. off 했으니까 요거 하나 빠진 겁니다. 아시겠죠? 요것도 좀 참고로 알고 계셔야 되겠죠. 15개였는데 14개로 됐습니다. 그러면 뭡니까? 다시 하려면 다시 반복 작업. 그죠? 요걸 클릭하고, 요거는 눌러주면 됩니다. 그죠? 요런 겁니다. 아시겠죠? 요겁니다. 요거는 회전 복사하고 저번 영상에 내가 회전 복사하고 평면 복사 있죠. 요거 쓰지 말라 했죠. 이 중요한 건 아닙니다. 그리고 이동 복사는 뭐랬습니까? 요거 한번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요거를 요 전체적으로 다 삭제를 하고요. 하고 이동 복사 요거는 조금 더 생긴다 그랬죠. 요거 기존의 툴패스 요거를 빼고 더 생기는 겁니다. 이동 복사. 자, 여기 보시면 배열 복사 되어 있고요. 요거는 쓰지 말라 했죠. 하고 그 다음에 4개 4개 똑같지 않습니까? 400, 400 하고요. 그죠? 이어서 확인 눌릴게요. 확인. 자, 하니까 뭡니까? 더 생겼죠. 25개 생겼죠. 25개. 아까는 16개 됐지 않습니까? 그래서 확인을 눌러볼게요. 확인. 자, 그럼 뭡니까? 자, 여기서 요 그룹이니까 뭡니까? 24개가 됐죠. 그죠? 더 많이 생겼죠. 원래는 요게 15개 되는데 24개가 됐죠. 요겁니다. 더 많이 생겼죠. 요 보시면. 이만큼 생겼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요거를 빼고, 요거를 자신에 있는 요거를 빼고 하나, 둘, 셋, 네 개가 생성된다. 그런 의미입니다. 요거를 빼고 Y쪽도 하나, 둘, 셋, 네 개가 생성된다. 그런 의미입니다. 이동 복사는. 그 차이점입니다. 아시겠죠? 자, 요거 뭐 시뮬레이션 돌려보면 시뮬레이션 확인해서 요 바닥을 찍으면 되겠죠. 원래 오른쪽 마우스 딱 하면 이런 식으로 가공되겠죠. 이런 식으로 페이스 가공. 이런 식으로 가공 딱딱 반복적으로 있죠. 이런 경우 있습니다. 얼마 전에도 업체에서 요거 요런 기능이 되냐고 문의가 들어와 가지고 요거를 제가 됩니다. 요렇게 했습니다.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요것도 요런 식으로 반복적인 거를 가공할 때 사용을 한다. 여기 다중 반복 작업입니다. 아시겠죠? 요것도 NC 데이터를 한번 볼까요? 요걸 더블 클릭해서 NC 코드 저장을 한번 들어가 볼까요? 들어가고 그래서 저장, 예, 바꾸겠다. 자, 여기 보시면 G55 돼 있죠. 55에 주로 페이스 가공을 쭉쭉 된 거죠. 요거는 뭡니까? 저번에 영상은 여기 보시면 뭐 G54, 55, 56, 57, 58 뭐 이런 식으로 다 있더라 아닙니까? 그죠? 거기다가 G52도 있고 막 복합적으로 돼 있지 않습니까? 근데 요거는 단순하게 그냥 개별적으로 들어갔을 때는 그냥 이 G55 하나만 딱 서행해가 다 이런 식으로 다 한다 이겁니다. 아시겠죠? 요 없잖아요. 요 하나만 있고 다른 거 G56, 56, 57, 58 없죠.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없잖아요. 이래 가지고 가공 다 하는 거죠. 55로서 다 all face 가공 뭐 열 몇 개, 16개 이런 식으로 가공을 다 하는 겁니다. 요게 그 개별적으로 들어갔을 때, 그리고 저번에는 저번 영상은 그룹에서 했고 지금은 개별적으로 들어가서 다중 반복 작업을 한 거죠. 그죠? 이렇게 그룹에서도 할 수 있고 뭡니까? 개별적으로도 할 수가 있습니다. 요거 따로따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저번에도 보니까 요 그룹 더블 클릭했을 때는 뭡니까? 다중 반복 들어갔을 때는 이게 다 활성화 되잖아요. 그죠? 활성화 되는데 개별적으로 됐을 때는 요거만 활성화 된다. 그것만 좀 알고 계시면 되겠죠. 그죠?
요 보십시오. 이런 식으로 활성화 되잖아요. 그죠? 요거는 그룹에 들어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시겠죠? 여기도 보면 다 그룹 작업이잖아요. 그죠? 요게 차이점입니다. 아시겠죠? 지금도 요거 보십시오. 15개 개별적으로 돼 있죠. 요게 그룹에서 15개, 개별적으로 15개. 그러면 30개가 나오겠죠. 30번 반복하겠죠. 그거니까 요 둘 중에 하나를 끄시고 쓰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만약에 내가 위에 거 그룹을 이용하겠다 그러면 이걸로 하시면 되고, 요 개별적으로 하시면 요 하면 됩니다. 요거 더블 클릭해서 뭡니까? 다중 반복해서 없음 하면 됩니다. 그러면 확인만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 실행이 딱 되겠죠. 여기서 미리 공구 경로 미리 보기 하면 요것만 딱 되는 거죠. 둘 중에 아무거나 쓰시면 됩니다. 요거 요렇게 하면 딱 가공이 되겠죠. 딱딱딱딱 반복적으로 똑같은 toolpath face 가공을 이런 식으로 가공을 하겠죠. 요겁니다. 아시겠죠? 자, 요거니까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이상으로서 다중 반복 작업 2편을 마치도록 할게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머신 채널 머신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